할렐루야. 쉬운 성경으로 구약 듣기 십구 일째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십칠 장부터 이십 장까지를 들으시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은 르비딤에 도착한 이스라엘 백성이 물이 없어 불평하고 하나님은 반석에서 생수를 주십니다. 그때 아말렉이 쳐들어와 모세의 기도로 여호수아가 전투에서 이깁니다. 십팔 장에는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를 방문하여 출애굽을 승리로 이끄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이드로의 조언을 따라 모세에게 집중된 이스라엘의 행정, 사법, 조직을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의 체계로 정비하게 됩니다. 십구 장은 삼 개월 만에 시내 광야에 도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장 나라와 거룩한 백성이 되는 시내산 언약을 맺기 위해 준비하고 하나님이 시내산에 강림하십니다. 이십 장은 언약의 조건으로 받은 십계명과 언약서입니다. 십계명은 하나님께서 직접 전 이스라엘에게 음성으로 말씀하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한 백성의 요청으로 언약서는 모세가 하나님이 계신 암흑으로 가서 듣습니다. 오늘 들으신 말씀 중 가장 중요한 부분은 십구 장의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의 언약 체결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셔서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로 삼아 제사장 나라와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시겠다는 목적 선언입니다. 이 목적을 위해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계약을 맺고 공식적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과 제사장 나라가 된 것처럼 신약의 성도된 우리는 예수님께서 구원하셔서 왕같은 제사장이요 그의 소유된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오늘은 아말렉 전투와 이스라엘 행정 조직 편성의 의미에 대해 묵상하려고 합니다. 아말렉 전투와 백부장, 천부장의 행정조직 편성은 어떤 점에서 공통점이 있을까? 이스라엘 백성은 아말렉 전투를 통해 연합과 협력의 중요성을 깨달았습니다. 또한 영적 전쟁은 여호수아 혼자서 승리할 수 없다는 것도 깨달았습니다. 이스라엘의 십 부장, 오십 부장 제도 역시 모세 혼자 백성을 지도할 수 없기에 백부장, 천부장이 모세와 연합하고 협력해서 백성을 이끌고 가는 행정조직 체계를 갖춘 것입니다.
이 두 사건은 애굽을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산에 도착하기 전에 일어났습니다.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과 계약을 맺기 전에 그들을 먼저 공동체로 묶으셨습니다. 아말렉 전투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은 그들이 운명 공동체임을 체험했습니다. 모세의 팔을 들면 여호수아의 군대가 이깁니다. 모세가 팔이 내려지면 여호수아의 군대가 집니다. 모세와 여호수아가 하나인 것입니다. 모세의 팔이 내려가면 안 된다는 것을 알고 그들은 아론과 훌로 모세의 팔을 들게 했습니다. 연합과 협력입니다. 모두가 협력할 때 하나님께서 아말렉을 물리쳐 주셨고 승리했습니다. 모두 각자 자기의 맡은 자리에서 전쟁을 수행한 것입니다. 모세는 모세의 자리에서, 아론과 훌은 모세를 도와서, 여호수아는 전쟁터의 가장 앞에서 아말렉이라는 공동의 적을 물리치는 데 협력했습니다. 하나님은 이 싸움에 관한 일을 사람들의 책에 써서 잊지 않도록 하라고 하셨습니다. 모세의 장인 이드로는 십부장, 오십부장, 백부장, 천부장을 세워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법과 율례를 가르치게 하라고 말했습니다. 백성들을 위해 재판하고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를 가르치는 일은 모세 혼자 하기에는 벅찬 일이고 혼자서 할 수도 없었습니다. 이드로는 모세 혼자 하다가는 모세도 백성도 다 지칠 것이기 때문에 혼자서 감당할 수 없는 짐을 함께 나누어지기 위해 행정조직을 만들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은 함께 짐을 지려는 하나의 행정조직 아래 공동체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은 시내산에 도착했고 하나님은 모세 한 사람과 언약을 맺으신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공동체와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이것은 개인주의가 일반화된 현대 성도들에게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교회는 공동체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통해 제사장 나라를 세우시기 원했습니다. 그 나라는 힘이 센 자, 강한 자가 왕노릇하는 개인주의 나라가 아닙니다. 그 나라는 한 몸 공동체입니다. 한 가족이기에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착취하는 게 아니라 도리어 강한 자가 연약한 자를 섬기고 보호하기 위해 힘쓰는 가족 공동체입니다. 사랑하는 중앙가족 여러분, 애굽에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연합하고 협력할 때 아말렉을 물리쳤습니다. 우리 개인의 힘으로는 마귀나 세상을 대적하여 이길 수 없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연약하지만 교회 공동체의 연합과 협력의 울타리 안에서 보호받고 또 지원하면서 세상을 이기고 마귀를 이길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우리 중앙가족 공동체의 일원으로 연합과 협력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그 모든 상황을 바로 역전시키리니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잠시도 쉬지 않고 모든 걸 지켜보고 있으니 바로 역전되리라.